안녕하세요. 예스항외과입니다. 치질 수술 받고 회복하려면 얼마 걸리나요? 라는 질문을 받을 때면 대답을 하기 전에 잠깐 멈칫하게 됩니다. 음. 지금 질문자가 궁금해하는 부분이 치질 수술 받고 안 아프려면 얼마인지, 치질 수술 받고 다 나으려면 얼마인지 알아야 하니까요. 이 두 가지 궁금증에 대한 답변을 모두 드리자면 치질 수술 받고 안 아프려면 약 일주일이 걸리고 치질 수술 받고 다 나으려면 약 한 달이 걸립니다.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치질 수술 때문에 생긴 상처가 다 나으려면 약 한 달, 즉 약 사 주 정도가 필요합니다. 항문은 우리 몸에서 상처가 제일 늦게 아무는 부위거든요. 아무래도 변이 지나가는 부위이다 보니 상처 회복이 더디게 진행되죠. 하지만 치질 수술 후 아픔이 느껴지는 기간은 전체 회복 기간 사 주 중 첫 번째 일주일입니다. 평균적으로 그래요. 그래서 치질 수술 받고 약 일주일간 아프고 약 한 달간 피가 나올 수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고, 약 한 달간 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달간 약을 먹어야 하고 한 달간 연고를 발라야 하며 한 달간 좌욕을 해야 한다 라고도 추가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아, 일상생활은 언제부터 가능한지도 궁금하시죠? 어디까지를 일상생활에 포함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배변, 샤워, 식사 등의 기본 활동은 수술 받고 난 다음 날부터 가능합니다. 다만 음주, 헬스, 골프 등의 운동, 목욕, 수영은 수술받은 날로부터 한 달 뒤쯤에 하시길 권장하고 있습니다. 한 달은 수술 상처가 잘 아물 수 있도록 참아주세요.
이 영상의 내용은 입원 후 시행되는 치질 수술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. 입원을 하지 않는 치질 수술은 해당되지 않아요. 참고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